지금 이 시간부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머그컵입니다. 무광 블랙이고요. 그리고 홍박스 캐릭을 UV 코팅으로 로고를 박았어요. 하얀색과 블랙과 화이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가격은 7,000원이고요. 용량은 390ml입니다. 390ml면 종이컵 크게 2개 정도 들어가는 정도? 그리고 하늘색 유광 머그컵이 있고요. 초록색 유광 머그컵, 검정색 유광 머그컵입니다. 앞으로 머그컵은 이 세 가지 색상은 나오지 않을 거예요. 더 이상 생산 안 할 거고, 특히 초록색은 실제로 보면 이쁜데 많은 분들이 초록색 컵을 그다지 선호하지 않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용량은 같은 390ml입니다. 그리고 보틀이 있는데요. 보틀 역시 처음에 400개 한정으로 만들었던 거고요. 색상을 각 100개씩 만들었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좀 제한해서 판매를 했었고요. 제가 벌써 방송을 한 지 12년이 됐습니다. 기존 10주년 보틀과 디자인은 같지만 색상을 좀 다양하게 했어요. 그래서 분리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청소가 용이하게 한 거죠. 물론 딱공도 열립니다. 색깔 있는 음료수를 담았을 때 좀 이뻐요. 예를 들면 뭐 오렌지 주스라든지 아니면 뭐 토마토 주스. 가격은 9,000원입니다. 그리고 저희 핵심인 배지가 있습니다. 예, 위에 있는 것은 유광이고 아래에 있는 게 무광인데 이렇게 하면 좀 확인하기 힘들어요. 배지의 뒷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배지의 재질은 금속입니다. 그리고 기본 배지의 클립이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 뒤에 당연히 홍방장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잘 안 보이는데 가까이 보면 보여요. 그리고 크기는 이 정도? 홍박스 캐릭입니다. 이거 크기는 이 정도예요. 뒤에 클립이 지금 좀 다른데요. 이 클립은 기본 클립과는 좀 다릅니다. 기본 클립은 이게 달리거든요. 기본 클립 말고 이 클립은 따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 개당 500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기본 클립과 추가 구매 클립이 달라요. 추가 구매 클립이 좀 이쁘죠. 예, 디테일도 조금 더 괜찮고 좀 더 깔끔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홍박스 캐릭은 6,000원이고요. 그리고 망토홍이라고 부르는데 망토홍은 8,000원입니다. 제가 전체적인 퀄리티를 일러스트 페어에서 봤는데요. 저희보다 퀄리티가 떨어져도 10,000원 이상은 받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팔고 있고요. 그리고 카페에 가입하시면 이런 거 나눔 같은 거 해요. 그냥 공짜로 편지지에 이런 건 택배로 보내지 않아도 돼서 떡메 같은 거 나눔도 하고요. 그리고 뭐 책갈피를 무료로 드리기도 합니다. 책갈피 이렇게 꽂으면 이쁘거든요.
원래는 유튜브에 올리지 않으려고 했는데 지금 이것들도 소량 한정 생산이에요. 소량으로 판매를 해야 제가 손해를 안 볼 수 있고 <laughs> 지금 아래에 구입처가 나올 겁니다. 지금 저는 판매 대행을 맡기고 있고요. 이게 제가 통신 판매 사업자가 없기 때문에 대행을 맡겨야 됩니다. 그리고 한정된 기간만큼 판매를 할 거예요. 앞으로 더 많은 배지와 그리고 뭐 에코백, 뭐 핸드폰 케이스, 뭐 기타 등등 더 많은 굿즈들이 만들어지겠지만 사실 이런 머그컵 같은 경우는 제 캐릭이 맞습니다. 예, 홍방장이 맞아요. 하지만 뭔가 좀 다른 듯 하지만 <laughs> 얘는 홍방장이 아니에요. <laughs> 홍박스라는 캐릭입니다. 완전히 다른 캐릭터예요. 같은 듯 하지만 어쨌든 다릅니다. 전 달라야 돼요. <laughs> 저의 어린 시절을 약간 투영시킨 캐릭이라 실제로 가방에 장착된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들고 다니는 가방입니다. 그런데 여기 아래에다가 장착을 해놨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구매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카페에 공지로 올려놓은 사이트가 있는데요. 지금 아마 화면 상단? 어쨌든 편집자가 아마 올릴 겁니다. 마음에 드는 상품이 있으시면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다른 굿즈들에 비해서 뭐 퀄리티가 그렇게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이렇게 진열해 놓으면 굉장히 이쁩니다. 실제로 달아도 이쁘고 배지가 실제로 보면 퀄리티가 굉장히 우수해요. 되게 허투루 만든 디자인이 아니라서 충분히 만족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소량 생산한 거라 기간 한정이 있어서 지금까지는 거의 매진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유튜브에다가 이거를 판매한다고 제가 영상을 올린 건 처음이에요. 지난번엔 이미 매진이 된 상태에서 다음에 더 생산해서 판매한다고 했기 때문에 아직은 제가 이걸 사업적으로 막 생각한다거나 그러진 않아서 앞으로 뭐 잘 되면 모르겠지만 잘 되면 좋겠죠. 이번에 한번 판매를 해보고 안 되면 깔끔하게 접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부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